아니, 나 점프 좋게 줬는데.
형 그냥 바로 뛰면 되죠.
역시 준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
준수야,
설마 설마.
야!
니나 내나.
안경 안경.
어, 안경.
오케이 오케이.
어.
쇼, 쇼, 쇼.
아.
헤이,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어.
그렇지.
어, 나이스.
농구. 아,
저리
놀랬다 방금.
된다 이 사람.
내가 볼때 허리가 안 움직여. 지금.
찬스.
공이 안 튀, 안 튀.
공 막아라, 공 막아라.
공 공, 공 바꾸게. 잠깐 타임. 타임.
원래
공 있다, 공 있다, 공 있다.
공에 바람 넣는 거 있겠네.
그러니까
공에 바람 너무 많이 넣어. 너무 다
돌아가요.
타치아웃, 타치아웃.
사 초란데.
오.
살아났어, 실수. 오, 말린다, 말린다. 영화 맨날 바르다 말린다.
<laughs>
정말 오랜만에 나오는 쓰리
오. 오.
아!
육 점 플레이.
육 점이다, 육 점.
백코트, 백코트.
중심이 살 많이 빠졌다.
오.
이십, 이십일 번.
오, 중심이.
와, 형님 날려 펴졌다.
그렇죠?
가는 척하면서 탁 돌아서가지고 그냥.
우리 우리 선수 교체 했습니다, 형님.
오. 경기가 끊기면 뭐 선수 교체해야지.
아, 골 없기 때문에.
아니요, 골로도 원래 못한다. 라인아웃이랑 뭐 이렇게 바로 플레이잖아.
화이팅, 화이팅! 이어진. 도신이 팔 몇 개예요?
한 개.
예?
한 개. 팔 많이 해라.
앞에, 앞에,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지웠으면 파울하니. 이것도 파울하니. 어, 무겁다, 지금.
아, 좋다. 좋다, 좋다.
파울 누구, 파울 누구, 파울 누구? 누구 파울, 몇 번 파울입니까? 몇 번 파울입니까?
아무도 파울도 아니고. 정정하겠습니다. 어진이, 이어진 파울 사이드 하겠습니다.
오.
이제 그러니까 뭐 모르겠노.
자, 자, 분 말아주시고.
어, 잠깐만 하고 잠깐만, 잠깐만.
뒤에 뒤에. 노스 노스 구십 현웅이 하킹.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선수 교체.
나갔다 좋다. 나가야 돼.
지호팀이 십입니까?
바로 태클 들어갑니다. 예, 예. 네네네.
선수 잘한다.
삼 일 칠, 삼 일 칠.
삼 일 이 칠. 잠깐만요. 삼 하나 이 칠 차주.
타주.
삼 하나 이 칠.
삼 일 이 칠.
저희 없는 것 같습니다.
삼 하나 이 칠.
저희 없어요. 이 칠. 그러니까 삼 하나 이 칠.
저희가 없는 것 같아요. 저희 저쪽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왜 이렇게 난잡하노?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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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내가 생각했잖아요. 잡고.
양비 코치를 잠깐 봐주세요.
내가 고민했잖아요. 잘 안 보고.
아, 역시 정감독.
진정시키고 양팀.
자발감.
네, 진행하겠습니다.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어, 필요 없이. 그럼 하면 부른다.
영환이
십사 초, 십사 초. 십사 초, 십사 초, 십사 초.
Sorry sorry sorry.
자, 경기에 집중하세요. 뭐가 좀 사람 다칩니다.
야, 좋았는데.
이현지 탄차. 그냥 주면 되는데, 그냥. <laughs> 그냥 주면 되는데.
야, 그런 건 내 아니면 못 받는다, 임마.
오.
아, 나왔다. 절대 못 받는다.
저런 거 못 봐.
못 막는다.
그 큰아가 없다. 도망가.
존나 최선을 다해서 뛰면 안 막는다. 못 막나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밀어야 돼. 최선을 다해서 파울이야.
아.
오.
축구 내용 안
설마?
에이.
왜 슛이 그래?
아.
슛샷이제?
났다, 났다, 났다.
아, 진짜 연습 때 잘 들어갔는데. 연습 백 퍼센트였는데. 자,
공격 하나 더 있다. 공격 하나.
야, 삼 점 차.
같이 앞에.
패스.
오.
카운트?
기범치.
카운트야?
카트, 카트.
아, 다 잡아서 몇 초, 몇 초? 십구 초, 십구 초. 플러스 좀 진짜 크다, 그죠?
범진의 몇
어.
졸지 사 점 플레이 넣으면
와,
오.
음.
슛이 좋은 사람들이 떴을 때는 되게 부담스럽다.
옛날 실력이 돌아오는 것 같아.
어.
차 둘이 뭐하노?
영환이 어디 가노? 영환이 어디 가노? 걸렸다. 오케이, 됐다.
팔 초, 팔 초.
성찬이 사 점 짜리 너무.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게임 슛, 슛, 슛!
오.
들어갔다!
들어가!
들어갔다, 대박인데.
아.